방송대의 시스템을 더 쉽게, 더 다양하게 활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방송대 사용설명서 나종입니다. 이제 예비 신입생분들은 본격적인 대학 생활을 준비해야 하는 시기에 있습니다. 특히 방송대는 원격 강의가 주를 이루기 때문에 학교 아이디를 등록하고 이메일을 보유하는 것이 아주 중요한 사전 준비 과정입니다. 오늘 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방송대 학우라면 반드시 아이디와 학생 이메일을 가져야 합니다. 이 아이디와 이메일은 수업 일정, 시험, 성적 등의 학사 정보를 알아보기 위해 필요하기도 하고요. 또 강의를 받기 위해서도 필요합니다. 먼저 아이디를 등록하기 위해서는 학적 정보가 생성되고 입학 합격자 발표가 나야 가능하다는 점 잊지 마시고요. 합격하신 후에 아이디를 등록해 주세요. 학교 홈페이지 초기 화면의 로그인 영역에 보시면 아이디 등록이 보이시죠? 아이디 등록을 클릭해 주세요. 아이디 등록 페이지에는 보시는 것처럼 사용자가 구분되어 있는데요. 신입생 여러분은 학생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후 자신의 이름, 생년월일, 성별, 학번 등의 개인정보를 입력하시고 반드시 마지막에 등록 확인을 눌러야만 아이디가 등록됩니다. 아이디는 한번 등록하면 변경할 수 없습니다. 신중하게 생각하셔서 잊지 않고 자주 사용하실 수 있는 아이디를 적어주세요. 비밀번호는 홈페이지에 로그인한 후에 비밀번호 관리를 통해서 변경할 수 있으니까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이디 등록을 마치셨다면 학교 이메일 신청을 통해서 이메일을 꼭 생성해 주세요. 학교가 제공하는 다양한 정보는 학교 메일로 전달되는 경우가 많으니 필수겠죠? 입학을 앞두고 있는 신편입생 분들께는 오리엔테이션과 입학식 역시 대학생활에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중요한 소통의 자리입니다. 방송대는 대학생활에 필요한 정보들을 전하기 위해서 오리엔테이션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학과가 주관해서 대학본부나 지역대학에서 실시되니 날짜와 장소를 숙지하셨다가 꼭 참여해서 도움받으시면 좋겠습니다. 방송대 아이디 등록, 학교 메일 생성, 그리고 오리엔테이션 참석. 이 세 가지는 앞으로 여러분의 방송대 대학 생활을 든든하게 받쳐줄 중요한 과정입니다.
방송대가 2018학년도 1학기 등록금을 올리지 않기로 결정하면서 10년 연속 동결이 확정됐습니다. 방송대 등록금은 학부 계열에 따른 금액 차이는 있으나 30만 원대의 등록금을 유지, 배우고자 하는 이들의 부담을 덜어주고 있습니다. 이번 10년 연속 등록금 동결 결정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새로운 배움의 기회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2018학년도 1학기 수강 신청이 1월 23일부터 1월 29일까지 일주일 동안 진행됩니다. 학기당 수강 신청 기준학점은 18학점까지 가능하며 원격 대학 교육에 의해 교과목을 포함해 19학점까지 신청할 수 있습니다. 단 3학점 초과 이수 대상자는 한 학기당 21학점까지 가능합니다. 수강 신청은 학교 홈페이지에 로그인한 후 학사정보 수강 페이지를 통해 할 수 있으며 반드시 수강 신청 완료 확인 버튼을 클릭해야만 수강 신청이 완료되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원격교육연구소가 지난달 2017학년도 2학기 신편입생 실태조사 보고서를 발표했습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등록자 수와 학생 수 증가율이 가장 높은 단과대학은 자연과학대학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해 2학기 우리 대학에 입학한 신편입생은 9,300명입니다. 이 중 인문과학대학 2,184명, 사회과학대학 2,352명, 자연과학대학 2,764명, 교육과학대학 2,000명으로 4개 단과대학 중 자연과학대학의 등록자 수가 가장 많았습니다. 전년 대비 등록자 수 증가율 또한 4개 단과대학 가운데 가장 높았습니다. 자연과학대학의 2017학년도 2학기 등록자 수는 2,764명입니다. 이는 2016학년도 2학기 등록자 수 2,292명에 비해 총 20%포인트 증가한 수치입니다.
다양한 요인이 있겠지만 2017년에 출석 수업의 운영 방식이 좀 더 폭넓어진 걸 들 수 있습니다. 특히 자연대학에는 이 실습 과목이 많이 있는데 일반 강의식이 아닌 실습 토론 방식이 도입이 되면서 평가도 당일날 이루어지는 과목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러한 과목들은 추후에 별도의 출석 수업 시험 없이 평가가 끝나고 또 시험을 보지 않고 과제물로 대체하는 경우도 있어서 학생들이 출석 수업에 더 많이 참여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등록률이 높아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개 자격증을 취득하는 연관 과목들이 있어서 학습 의지도 더 불태운 점이 등록률을 높인 원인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자연과학대학에 속하는 생활과학과 등록생이 919명으로 전체 등록자 중 9.8%로 가장 높은 비율을 차지했습니다. 자연과학대학의 학생 수 증가율이 우리 대학의 학생 수 감소 추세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방송대 뉴스 김태은입니다.
2017년 12월 27일 방송대 신편입생 입시설명회가 한창인 방송대 디지털미디어센터. 수많은 사람들이 참석한 가운데 누구보다 분주한 발걸음의 한 사람을 만날 수 있었다. 현장 구석구석을 지켜보고 발로 뛰는 사람, 참석한 사람들을 누구보다 자세히 살펴보는 사람, 바로 방송대 학보사 김태은 기자다. 방송대 학보사는 방송대의 크고 작은 행사부터 학우들의 인생 이야기, 학업 노하우와 학사 정보까지 꼭 필요한 소식들을 발빠르게 전하고 있다. 매일같이 발로 아이템을 찾고 회의하고 소통하며 늘 고민하는 자리가 바로 학보사 기자의 자리다.
평소에 글 쓰는 거에 관심이 많았는데 학보사에서 글을 쓰면 글쓰기 실력도 늘고 또 저뿐만 아니라 학생들에게도 여러 가지 정보를 제공할 수 있어서 이렇게 여러모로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지원하게 됐습니다.
아이템을 선정하고 발로 취재하고 다시 글로 그 정보를 정리하고 적절한 기사로 편집까지 그 모든 과정을 거쳐야 겨우 기사는 인쇄되어 세상에 나올 수 있다. 일과 학업을 병행하는 그 바쁜 생활 속에서 이 일을 포기할 수 없는 그 의미는 어디에 있을까?
제가 예전에 영어 말하기 특집이랑 여름철 건강 음식 특집을 했었는데 어떤 한 학우분께서 그걸 보고 굉장히 도움을 많이 받았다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제가 작성한 기사가 학생들에게 많은 도움을 줄 때 굉장히 보람을 느끼고 감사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수많은 선택이 모여서 한 사람의 인생은 완성되어 간다. 방송대와 인연을 맺는 것도 그 안에서 자신의 역할을 찾고 실천하는 것도 모두 개인의 선택에서 비롯되지만 그 영향력이란 결코 작은 것이 아니다. 김태은 기자의 선택과 활동 역시 개인의 삶을 떠나 방송대 가족에게로 정보와 메시지를 전하고 있다.
앞으로도 학보사에서 신문을 만들어서 학생들에게 좋은 정보를 제공하고 싶습니다. 뿐만 아니라 제 스스로의 발전도 이뤄내고 싶습니다. 여러분도 늦지 않았습니다. Bravo my 방송대!